보시면 야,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언제나 수직 거리만을 원하기 때문에 이걸로 하든지 이걸로 하든지 다 똑같단 말이야.
근데 그게 어느 정도 벌어져 있는지도 모르잖아요.
그러니까 그거는 모르지만 여튼 평행하다면 평행선이 쭉 이어가는 거죠. 쭉. 그래서
아, 어디에서 재는지가 같다고요?
어, 어디서, 어디서 재더라도 다 똑같다고.
아, 네.
그럼 보자. 여기 내가 물어볼게. 야, 이게 만만하냐, 이게 만만하냐?
비슷해요.
그래, 이걸로 하자. 그럼 여기서 이 위에서 아무런 한 점을 잡아. 어디 잡을까?
일,
일 넣으면 얼만데? 일 콤마?
마이너스 이.
그치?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을 잡아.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까지 거리를 구해주면 그게 바로 정답이다.
아,
해볼게. x 빼기 y. 이 한 번에 불러. 또 여러 번 부르지 말고. 불러. 거리 공식.
일, 루트 일 플러스 일 하고 절대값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.
그러면 루트 이분의 육 얘를 정리하면 정답이 되겠지. 됐냐? 두 번째 거 네가 풀어봐. 똑같이. 두 번째 거 풀어봐.